이혼 신고 후에도 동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위장이혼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기도 했는데요. 만약에 3개월 안에 협의이혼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은 그 협의이혼 될 수 있습니다. 만약에 이거를 놓치신다고 하면은 재산분할 청구 소송 들어오실 수 있고요. 위자료 소송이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죠. 안녕하세요. 이혼 전문 변호사 변경민입니다. 네, 최근 윤민수, 김민지 씨가 결혼 18년 만에 합의 이혼을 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좀 독특하게 이혼했죠. 방송 활동도 많이 했었는데 결국 성격 차이로 이혼을 하게 되었다라고 했고, 그 협의이혼의 과정도 마찬가지로 방송을 하면서 세간의 이목을 집중시켰는데요. 이런 이혼 이후에도 일본의 가족 여행 같이 가기도 하고 이혼 신고 후에도 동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위장이혼이 아니냐 이런 의혹을 받기도 했는데요. 네, SBS 미우새에서 두 사람 함께 방송에 출연해서 이혼 후에 여전히 잘 지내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그 일본에 같이 여행 간 것도 윤후와 함께 여행을 간 거고 도착해서는 따로따로 놀았다. 근데 그 여행 간 것 때문에 위장이혼 아니냐 말이 나왔던 것 같다라고 얘기하기도 하죠. 너무 가족 여행처럼 사진을 올려서 문제인 건가? 자기들은 그게 자연스러웠다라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이제 금전적인 문제 때문에 집 정리가 덜 돼서 이제 별거를 하지 못하고 동거를 하다가 이제 짐도 정리를 하고 막 라벨링도 하고 이러면 새로운 시작을 준비한 모습들을 보여주었는데, 윤민수 씨는 김민지 씨와 이제 식사를 하면서 과거를 회상하기도 하고 친한 지인들 불러가지고 이혼 파티하자 이렇게 농담을 하기도 했죠. 김민지 씨는 이제 결혼 기간 동안 전업주부로 지내면서 그 남편과 아들 뒷바라지를 했는데 심리상담사로 공부를 시작했다며 SNS에 자신의 입장을 밝히기도 했고, 본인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심리상담 분야에 도전해서 새로운 커리어를 쌓으면서 지내고 있다라고 해요. 이렇게 원만하게 협의이혼을 하시는 모습 참 바람직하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럼 이렇게 협의이혼을 하려고 하면 어떤 절차를 밟아서 해야 되는지 궁금해하는 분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사실혼 관계랑 다르게 이혼의 경우에는 법률관계 해소를 하기 위해서는 두 사람 부부의 합의가 있었다라는 부분들을 법원에 확인을 받아야 돼요. 공식적으로 법원에 가서 협의이혼 신청서를 접수하는 절차를 밟아야 합니다. 부부가 함께 살았던 그 집 주소지에 그 관할 법원, 관할 가정법원에 가서 부부가 함께 출석을 합니다. 그리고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라는 서류를 제출을 하면 되거든요. 관할 법원이 어딘지 궁금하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대한민국 법원 홈페이지 각급 법원 안내에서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를 한 통 준비를 해야 되고요. 부부 쌍방 그리고 성년자의 증인 2명의 서명 날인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가족관계증명서, 혼인관계증명서. 만약 미성년 자녀가 있다라고 한다면은 그 자녀의 양육과 친권자 결정 어떻게 할 것인지에 대한 협의서 한 통도 필요합니다.
그 외에 부부 중에 일방이 외국에 있다 하는 경우에는 재외국민등록부 등본 한 통도 필요합니다. 근데 이혼을 할 때 좀 성급하게 하는 경우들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래서 가정법원에서는 숙려기간이라는 것을 통해서 두 사람이 진지한 이혼 의사를 결정할 수 있게끔 시간적 여유를 두도록 하고 있거든요. 가정법원의 협의이혼 신청을 접수하고 이혼에 대한 안내를 받은 때로부터 통상적으로는 한 달의 기간의 숙려기간이 필요합니다. 미성년자인 자녀가 있다거나 아니면 임신 중이라거나 하는 경우에는 그 숙려기간을 3개월로 둠으로써 좀 더 진지하게 신중하게 이혼을 결심할 수 있도록 시간적 여유를 두게 되는데요. 예외적으로 폭력으로 인해서 이혼하게 되는 경우에는 당사자 일방에게 참을 수 없는 고통이 예상된다는 것들, 사정들을 고려해서 그 숙려기간을 단축하거나 면제할 수도 있습니다. 이 숙려기간을 잘 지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혼해야겠다라는 확신을 얻게 되었다라고 하게 되면은 이혼 숙려기간이 지난 후에 가정법원에 함께 출석을 해서 진술을 하고, 아, 이혼 의사가 여전히 있습니다.
아하!
그리고 미성년 자녀는 누가 키우기로 했습니다. 양육비는 얼마로 하고 면접교섭을 이렇게 하겠습니다. 라고 판사님 앞에서 확인을 하게 되면은 이혼 조서가 나옵니다. 이에 따라서 이혼 의사 확인서를 작성을 하고 자녀 관련해서는 양육비 부담 조서도 함께 작성을 하게 됩니다.
아하!
협의 이혼 의사 확인까지 완료되셨다고요? 여기서 절대 방심하시면 안 됩니다. 협의이혼의 경우에는 이혼 신고까지 완료가 되어야 완벽한 이혼이 되는 겁니다. 만약에 3개월 안에 협의이혼 신고를 하지 않게 되면은 그 협의이혼 무효가 되실 수 있습니다. 이러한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은 취하할 수도 있기 때문에, 일방에 의해서 취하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난 몰랐는데 상대방이 취하를 해버려가지고 이게 협의이혼 신고도 안 되는 이런 상황이 발생하실 수 있는데요. 그런 경우엔 부득이하게 이혼 소송밖에 방법이 없게 되는 거죠. 법원에 협의이혼 의사 확인 신청서 접수를 할 때, 그리고 최종적으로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할 때는 부부 쌍방이 함께 출석을 하셔야 되는 게 맞지만, 협의이혼 신고를 할 때에는 어느 일방만 가셔도 상관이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기간 놓치지 않고 이혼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법원에서는 위자료나 재산분할에 대해서는 협의이혼 의사 확인을 할 때는 봐주지를 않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별도로 문제되지 않게끔 합의서를 쓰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만약에 이거를 놓치신다고 하면은 2년 안에 재산분할 청구 소송 들어오실 수 있고요. 3년 안에 위자료 소송이 들어오실 수 있단 말이죠. 문제 없게끔 깔끔하게 이 이혼을 정리하고 싶으시다라고 한다면은 이혼 전문 변호사의 조력을 반드시 받으시기를 바랍니다.